구들 펜션을 시흥강으로 해가지고 지은 집인데 이 실내가 이렇게 고급스럽습니다. 누구든지 실내에 오면은 이것이 값싼 시흥강 블록으로 지은 집이라고 누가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. 여기에 없는 게 없습니다. 차 마시는 게 있고 또 문갑도 있고 병풍도 있고 액자도 있고 TV도 있고 또 차 주전자도 있고 또 옆으로 보면은 그 농도 하나 있고 또 족자도 있고 또 하에 탈 있는 그런 걸개도 있고. 그래서 누구든지 편리하게 사용하는 바닥만큼은 그냥 값싼 모노륨 장판을 깔았지만은 모든 안에 들어가는 그 장치나 그 소품이나 이런 것은 아주 고급인 것입니다. 그래서 집을 짓는 데는 그 돈을 바르지 마라. 집을 짓는 데는 주위에 생산되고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흙과 돌로 간단하게 짓더라도 그 실내나 욕실이나 주방만큼은 아주 고급스럽게 그 치장을 해야 된다. 그래야 여기에 그 들어오는 손님이 아, 그래도 멋있는 집이구나. 밖에서 볼 때는 좀 그 엉성하다 하더라도 실내에 와가지고 잠을 잔다든지 이래 할 때는 아, 이게 상당히 방도 크고 방 높이도 높고 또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또 그 고가구나 이런 그 한옥에 맞는 병풍이라든지 액자라든지 이런 것이 있으니까 좋구나. 이렇게 외부 집 짓는 데는 돈을 많이 들지 말고 내부의 그 소품에 신경을 쓰고 소품은 좀 고급스러운 그런 자재를 사용하고 해서 좀 고급스럽게 보여야 된다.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.